안녕하세요. 로또엑스파일 유비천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천이십사 회가 되겠습니다. 자, 단번대, 십 번대, 이십 번대 세 개의 구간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일부 영상이 되겠습니다. 자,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단번대입니다. 자, 이번 주는 이 번. 자, 지난주하고 비슷합니다. 아마 같을 겁니다. 자, 이 번. 지금 현재 이 끝은 일주 무출이고요. 그 다음에 용지상으로 보시면 일 가로, 일 가로가 전멸됐기 때문에 일 번부터 칠 번까지는 자, 전멸 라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단번대 과연 일 번부터 칠 번까지 구간에서 출연할지 잘 보셔야 되겠고요. 그 첫 번째가 이 번이다. 가로 일주 무출이고요. 그 다음에 이 끝은 현재 일주 무출입니다. 그리고 장기 무출수입니다. 이 번은 장기 무출수라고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. 장기 무출수 중요합니다. 다음은 사 번입니다. 자, 용지상으로 가로 일주 무출. 그리고 이 사 번은 오 회차에 포진됐습니다. 오 회차, 오 회차에 포진되어 있고요. 이 자리는 일주 출, 즉 한 주 출연된 자리에 포진되어 있다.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은 오 번입니다. 자, 요 오 번은 가로도 물론 일주 무출이고요. 그 다음에 용지상으로 오 세로 일주 무출입니다. 지금 오 세로가 어, 지난주 전멸됐기 때문에 자, 가로 일주 무출, 그 다음에 세로도 일주 무출이다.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 번은 이 회차에 포진되어 있습니다. 즉 전전회차, 전전회차 당첨번호였죠. 이 자리는 오 주 출자리입니다. 오 주 동안 지금 이 자리가 오 주 동안 어, 당번이 출연된 횟수입니다. 오 주 동안 연속 출자리에 걸려있다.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은 칠 번입니다. 자, 칠 끝은 현재 이 주 무출입니다. 칠 끝이 지난주, 그 다음에 진지난주 이 주 동안 전멸됐기 때문에 이 칠 끝을 한번 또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용지상으로 역시 가로 일 주 무출이다. 자, 아울러서 칠 번은 장기 무출수입니다. 자, 중요합니다. 이 칠 번 장기 무출수. 자, 다음은 팔 번입니다. 자, 팔 번은 특이사항은 없고요. 역시 칠 번과 더불어서 장기 무출수다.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이제 십 번대 시작하겠습니다. 십 번대, 자, 십이 번입니다. 십이 번은 삼 회차에 포진되어 있고요. 자, 삼 회차에 포진되어 있습니다. 삼 주 무출 자리에 포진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한번 주의 깊게 봐야 될 수가 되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이 끝이 역시 일 주 무출이다. 그리고 용지상으로 십이 번은 오 세로에 해당하겠죠. 오 세로에 해당하는 자리에 포진된 일 주 무출 자리에 포진되어 있다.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은 십삼 번입니다. 자, 십삼 번. 자, 삼 끝이 현재 사 주 무출입니다. 이번 주는 삼 끝을 강력, 어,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칠 끝이 이 주 무출이잖아요. 자, 십삼 번 삼 끝, 자, 사 주 무출이다. 자, 중요한 삼 끝이 되겠고요. 자, 용지상으로 역시 육 세로, 오 세로가 있으면 육 세로, 지금 같은, 어, 이제 포지션에 포진된 오 세로, 그 다음에 육 세로에 해당한 십삼 번 이 자리는 일 주 무출이다. 용지상으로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십삼 번은 오 회차에 포진되어 있습니다. 자, 조금 전에 제가 사 번 말씀드렸죠. 사 번과 십삼 번은 오 회차에 포진된 동반수다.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십사 번은 이월수입니다. 즉 전 회차 천이십삼 회 당첨번호였죠. 자, 다음은 십팔 번. 자, 이월수입니다. 즉 십사 번과 십팔 번 이월수다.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은 이십 번입니다. 자, 이십 번은 장기 무출수입니다. 장기 무출수. 자, 이 자리는 보이십니까? 이십 주 무출입니다. 이 무가 아닙니다. 이십 주 무출입니다. 즉 이십 주 동안 출연하지 않고 있는 회차에 걸려 있다. 이십 주 무출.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십 번. 왜냐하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이 오 주 무출, 오 무, 육 무, 칠 무, 팔 무 이렇게 높아질수록 출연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. 특히 장기 무출수에 이십 주 무출이다 하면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로또는 번호를 들고 가야 됩니다. 들고 가지 않으면 기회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. 자, 이십 주 무출 자리에 포진된 장기 무출수 이십 번이다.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고요. 자, 다음은 이십이 번입니다. 자, 이십이 번은 자, 쌍둥이수 일 주 무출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이십이 번은 칠 회차에 걸려 있습니다. 칠 회차에 칠 주 무출 라인에 포진되어 있습니다. 자, 칠 주 무출입니다. 메모 잘 하셔야 됩니다. 오 주 무출 이상 자리에 포진된 수는 꼭 메모를 하셔야 되겠고요. 이십이 번은 자, 이 끝은 일 주 무출이고 쌍둥이 수가 지난주 전멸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부터는 또 쌍둥이 수를 챙겨야 되겠고요. 이십이 번.
쌍둥이수 일 주 무출, 이 끝 일 주 무출, 그 다음에 칠 회차에 포진되어 있다. 이 자리는 칠 주 무출 자리에 포진수다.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십사 번입니다. 이십사 번은 삼 회차에 포진된 삼 주 무출 자리에 포진된 삼 회차 단독수입니다. 자, 삼 주 무출. 자, 회차 잘 적으셔야 됩니다. 지난주 팔 회차 이전에서 오 점 오 수가 출연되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메모를 잘 하시고요. 자, 이십오 번은 이호수입니다. 이호수지만 보벌이었죠. 지금 보벌이 현재 이 주 연속 나왔었고요. 지난주 보벌에서 이 수가 출연되었습니다. 메모 잘 하시고요. 다음은 이십칠 번입니다. 자, 칠 끝. 자, 이 주 무출, 칠 번도 이 주 무출, 그 다음에 이십칠 번도 끝으로 이 주 무출, 이십 번대 이십칠 번이다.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고요. 자, 이십칠 번은 용지상으로 육 세로에 해당합니다. 육 세로, 육 세로에 해당한 일 주 무출 자리에 포진되어 있다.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이십팔 번입니다. 이십팔 번은 자, 보벌수입니다. 이 자리는 이 회차에 포진되어 있고요. 보벌 라인에 포진된 수입니다. 지금 보벌은 현재 이 주 연속 출연 중이며, 자, 보벌 라인에 지금 숫자가 작음에도 불구하고 보벌수가 출연하는 횟수가 좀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번 참고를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은 삼십 번입니다. 자, 삼십 번은 자, 칠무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. 이십이 번 칠무. 자, 삼십 번도 칠무 칠 회차에 포진된 수다. 이렇게 메모하시면 되겠습니다. 칠 회차 칠 주 무출자리, 과연 칠 회차에 이십이 번, 삼십 번 같이 동반으로 출연할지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단번대, 십 번대, 이십 번대 추천해 드렸습니다. 자, 세 개의 구간을 잘 보시고요. 자, 이제 각 구간별로 팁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 우선 단번대는 사 번, 칠 번, 팔 번을 한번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참고를 하시고요. 사, 칠, 팔을 기준으로 해서 다른 번호와 함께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혹시라도 좀 단번대가 물론 지난주 십, <clears throat> 십 번으로 스타트했습니다. 보통 십 번으로 스타트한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. 그런데 아주 드물게 천이십삼 회에는 십 번으로 출발을 했습니다. 자, 이 십 번이 나올 때는 항상 단번대를 하나 물고 나와야 된다, 이렇게 제가 여러 번 강조를 했었는데요. 천이십삼 회에는 이 십 번이 단번대를 물고 들어오지 않고 단독으로 스타트를 걸었습니다. 자, 그렇다 그러면 또 엽기가 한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왜냐하면 자, 사, 칠, 팔, 자, 단번대로 오 수밖에 되지 않습니다. 만약에 사, 칠, 팔 중에 장기 무출수가 칠 번, 팔 번이 포진되어 있는데요. 특히 칠 번을 한번 유의 깊게 보시고 사, 칠, 팔을 기준으로 해서 만약에 이 삼 수 중에 안 나오면 단번대가 한번 더 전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점을 한번 참고하시고 어, 조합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. 자, 십 번대죠. 자, 십 번대는 제가 매주 지금 말씀드리고 있죠. 전멸 일수입니다. 전멸 일 순위. 그런데 지난주 지금 삼 수가 지금 나왔습니다. 제가 지난주도 전멸 일 순위지만 복귀를, 어, 다음 지난주 천이십삼 회 수동 포인트를 한번 보시면 제가 십 번대 반드시 필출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삼 수씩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. 누구도 알 수가 없었겠죠. 아, 쉽지 않습니다. 자, 이번 주는 십이, 십삼, 십사. 자, 이 삼 수를 우선 공략을 해 보시고요. 이 십이, 십삼, 십사가 혹시라도 안 나오면 역시 자동으로 십 번대는 이제 드디어 전멸 일 순위로 간다. 이 점을 두 가지를 한번 생각을 하시길 강력 추천합니다. 잘 들으셔야 됩니다. 메모 잘 하셔야 됩니다. 자, 다음은 이십 번대입니다. 자, 이십 번대 보시면 자, 추천 우선 이십이 번, 이십사 번, 삼십 번. 자, 이 삼수를 우선 고려하시고 이 삼수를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제외수가 걸렸다 싶으면 이십 번대가 의외로 또 전멸 가능성이 있습니다. 지금 각 구간별로 보면 지금 흐름상으로 십 번대가 전멸 일 순위인데요. 지금 또 다른 흐름을 천이십사 회에서는 단번대 이십 번대도 좀 불안하다. 즉 단번대 십 번대 이십 번대는 고정을 피하시고 몰빵을 피하시는 게 방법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골고루 조합을 하시고 웬만하면 몰빵이나 고정수는 피하시는 게 좋다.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자, 각 구간별 또 팁도 설명을 드렸습니다. 자, 이렇게 본다고 하면 자, 이 부 영상이 기대가 됩니다. 왜냐하면 이 부 영상에 자, 삼십 번, 사십 번 아니겠습니까? 이, 이 높은 수, 즉 낮은 수가 약하다고 하면 높은 수에서 다출될 확률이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부 영상을 잘 보셔야 됩니다. 정확한 어, 이 부 영상에서 마무리 총정리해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천이십사 회 세 개 구간 추천을 드렸고요. 자, 저는 다음 이어지는 이 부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